네, 안녕하십니까. 장소미티비 소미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. 장소미와 함께하면 행복하시죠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어, 시내에서 어, 아시는 지인분을 뵈었는데 어, 어, 저는 말씀도 안 드렸는데 어떻게 소문을 듣고 알으셨나 봐요. 어, 소미씨, 장소미티비 들어가서 좋은 노래 잘 듣고 있다고, 제가 구독, 좋아요 눌렀다고 이렇게 또 힘찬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늘 늘 소미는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존경하옵는 우리 류익렬 학장님께서 어, 저에게 숙제를 하나 주셨습니다. 저의 장소미티비 유튜브 방송에 어, 찐 왕팬이시거든요. <laughs> 우리 학장님께서 원래 어, 개사를 굉장히 잘하십니다. 어, 기존에 예전에 어, 그 유명했던 트로트 노래를 가지고 어, 그 전에 노래 수업할 때 저희들에게 어, 부여의, 부여를 소재로 하는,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부여이기 때문에 부여를 소재로 한 그런 어, 가사들을 넣어서 개사를 하셔갖고 저희 노인대학 합창단 어머님들이 어, 부여 서동 연꽃축제 때 공연도 하셨고요. 또 백제문화제 때 공연도 이렇게 하게 해주셨던 그런 주인공이시죠. 우리 류익렬 학장님께서, 전 부여 노인대학 전 학장님께서 어, 또 저에게 숙제를 음, 주셨습니다. 야, 소미장. <laughs> 미국에서 살다가 오셨나 봐요. <laughs> 장소미라고도 안 하세요. 소미장. <laughs> 어, 어떤 누가 누가 봐도 어떤 분들한테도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거꾸로 하시더라고요. 어, 소미장, 내가 숙제를 하나 줄 테니 어, 부여인의 한 사람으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자네가 좀 개사한 요 노래를, 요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하나 좀 영상을 올려줬으면 좋겠네. 숙제를 해주셨어요. 어, 제가 귀찮고 안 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학장님한테 칵 <laughs> 땡! 혼날 것 같아서 학장님의 <laughs> 명을 받고 음, 노래를 하나 어, 들려드릴 건데요. 저희 부여의 어, 유림회관이 이제 내일 모레 바로 이제 완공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완공식을 하는데 그날 어, 가서 그 현판식을 한다 그러죠. 이렇게 처음 완공하면 현판, 간판을 이렇게 달잖아요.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어, 많은 사람들 오지 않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음, 아주 약소하게 현판식을 한다고 하면서 안 하, 오지 말으래요. <laughs> 그 대신에 노래 한 곡 해달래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노래를 이제 하게 되는데, 음, 유, 어, 부여에는 어, 정말 어, 향, 향교라죠. 향교. 옛 그 선, 선조 선비들의 그 예의를 어, 지향을 하고 가르쳐 주셨던 그런 어, 향교가 있습니다. 근데 음, 군에 어, 학장님한테 들은 얘기예요. 어, 군의 향교가 어, 저희 부여군에 네 개가 있거든요. 근데 군에 네 개가 있는 곳이 전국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부여가 음, 부여 향교가 있고 홍산 향, 향교가 있고 임천 향, 향교가 있고 석성 향교, 그래서 군에 네 개의 향계, 향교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예의 바르고 굉장한 아주 옛 그 선비들이 이렇게 수행을 했던 그런 곳이기도 하고, 또 거기서, 어, 우리 또 젊은, 음, 사람들도 거기 가서 또, 어, 예의를 또 배워오기도 하고, 예, 그랬던 곳이기다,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학장님께서, 음, 부여의, 어, 유림, 유림이라고 하죠. 어, 유림 어르신들이, 음, 그 네 개의 향교에서 삼백십팔 명, 삼백십팔 명, 열, 삼백십팔 분이나 되시는 유림분들이 계시다고 제 기억이 맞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렇게 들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가사를, 개사를, 음, 강촌에 살고 싶네 노래에다가 개사를 해서 올려주셨는데 굉장히, 어, 가사가, 어, 일 절만 볼 것 같으면 제가 일 절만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 금강 따라 사비부여 백제문화 꽃피운 곳, 세월이 흘러가도 전통문화 살아있네. 인의예지 유림법도 바르게 살며. 여기서 바로 그 예의, 예의를 바르게 지켜가는 그런, 어, 사자성어 같아요. 사문진작 유림정신 가꾸어 가세, 앞날 영원히 빛낼 우리의 앞길. 일 절 가사거든요. 어, 처음에는 이게 무슨 뜻인가 <laughs> 했는데 학자님한테 여쭤봤더니, 음, 굉장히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. 제가 영, 어, 노래하면서 어, 자막으로, 어, 그 뜻도 한번 해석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또 개사한 노래를 부르면서 또 몰랐던 지식도 우리 류익렬 학자님을 통해서 제가 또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. 그리고, 어, 이 노래를 또 들려드리면서, 음, 저는 그래요. 저희 부모님께서도 저를 그렇게 또 교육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항상 어른을 존경하라. 어, 너 자신보다는 항상 윗 어른이 먼저다, 이렇게 저도, 저도 배웠기 때문에, 어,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굉장히 더 예의 바른 사람이 되어야겠다, 지켜나가야겠다, 어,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내려주시는 이런 예의 법도를 잘 지켜나가야겠다, 그런 마음가짐도 한번 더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소미의 목소리로 먼저 강촌에 살고 싶네, 어, 원곡 먼저 들어보시고요. 그 다음 개사 한 곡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원곡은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. 갑니다. 날이 새면 물새들이 시름없이 나르는 꽃 피고 새가 우는 논밭에 묻혀서 씨 뿌려 가꾸면서 땀을 흘리며 냇가에 늘어진 버드나무 아래서 조용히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 싶네. 해가 지면 벚꽃새가 구슬프게 우는 밤 희미한 등불 밑에 모여 앉아서 다정한 친구들과 정을 나누고 흙냄새 마시며 내일 위해 일하며 조용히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 싶네. 금강 따라 사비부여 백제문화 꽃 피운 곳 세월이 흘러가도 전통문화 살아있네. 인의예지 유림법도 바르게 살며 삼은 진작 유림정신 가꾸어 가세. 앞날 영원히 빛낼 우리의 앞길. 금강 따라 부여팔경 백제문화꽃 피운 곳 세월이 흘러가도 역사문화 살아있네. 인의예지 유림신조 바르게 살고 삼은 진작 유림의식 가꾸어 가세. 영원히 길이 빛낼 우리의 앞날.